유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바탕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 무엇이냐, 바로 모노폴리입니다. 짠! 폴리 빌드냐고? 아니요. 제가 오늘 드디어 모노폴리맨을 12레벨을 찍었어요. 헐, 아직도 안 찍었나요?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모노폴리 성능 차이를 비교해드리기 위해서 아직까지도 12레벨 안 찍고 1레벨로 사용하고 있었고요. 제가 1레벨 모노폴리맨으로다가 평소에 좀 행운석을 좀 많이 모았을 때 전설 신화 강화가 17레벨에서 19레벨 정도까지밖에 안 찍혀요. 그거는 진짜 제가 지금까지 거의 뭐 게임을 한 1000판, 2000판 정도 하면서 체감한 거기 때문에 틀릴 리가 없거든요. 이제는 모노폴리를 12레벨까지 찍고 제대로 행운석을 모았을 때 행운석이 얼마나 더 많이 모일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바로 실전으로 들어와서 킹다 한 마리만 뽑아놓고 모노폴리맨 3개를 뽑아가지고 80나의 전설 신화 강화가 몇 레벨까지 올라가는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법사 3마리 4마리 정도 뽑아가지고 모노폴리맨 마나 회복 속도 증가시켜주고요. 그리고 쓱. 아, 떴습니다. 떴어요. 아, 이러면은 일단 초반에 던전에다 넣어가지고 빨리 초반에 던전 처리해주고 나와서 필드 정리해주면은 킹다 한 마리로 80나까지 쭉 갈 수가 있어요. 킹다 한 마리만 있어도 딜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양법사도 많이 뽑고 남은 나무나 개는 전부 다 모노폴리맨으로 바꿔주고요. 아, 좋아 좋아. 아, 좋습니다. 모노폴리맨 하나 등장. 쓱. 모노폴리 하나 더 뽑고 모노폴리 하나 뽑고, 이제 양법사를 한 두세 마리 더 뽑을게요. 총 4마리 뽑을게. 나머지는 필요 없으니까 치우고 여기서 한 마리만 더 뽑으면 돼. 됐다. 깔끔. 이 상태로 이제 전설 신화 강화만 계속 누르는 거지. 그러면은 50나밖에 안 되는데 벌써 11레벨 찍었고요. 옛날에는 50나 정도면은 보통 전설 신화 강화 9에서 10 정도 찍었거든? 많은 건가? 별로 체감이 잘 안 되는데. 70나에 17레벨? 내가 골렘을 잘 소환을 안 했나? 왜 이렇게 별로 안 오른 것 같지? 행운석이 거기서 거기인 것 같지? 얘들아? <laughs> 원래 이 정도인가? 이상하다. 아, 약간 이해했다. 이게 평상시에는 돈 이 정도 모으면은 약간 좀 이렇게 뽑아가지고 팔아제껴서 행운석 조금 더 벌거든요. 에라 모르겠다 씨. 요 정도 하고 탁탁탁 올리면 20레벨? 아, 조금 아쉬운데. 아, 지금 보면은 21레벨 정도까지밖에 못 찍었거든요. 제가 추가적으로 영을 뽑아서 좀 판매해서 행운석을 벌었는데 조금 팔아야지 21레벨? 생각보다 그렇게 전설신화 강화 레벨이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많이 나는 건가? 평상시에는 3개 뽑았을 때 사실 많았을 때가 17에서 19레벨 정도인 거지, 적었을 때는 한 15레벨 정도 찍힐 때도 있거든요. 그거에 비하면은 확실히 뭔가 더 많이 모이기는 해. 공격력이 한 20, 30% 정도 추가로 오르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만족스러운데? 11렙 하나 찍으니까 게임이 굉장히 편하네. 그럼 딱히 좋아지지 않는 건가요? 아니, 공격력 20, 30% 증가하는 게 어느 정도 수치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구리 12레벨에서 15레벨 찍으면은 공격력이 한 20, 30%밖에 증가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노폴리맨 하나 12레벨 찍으면 개구리 왕자 12레벨이 15레벨이 되는 거고 15레벨이 18레벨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차이가 굉장히 큰 거예요. 아시겠죠? 유바!